나랑 비슷해.
아니야, 재미.
아유, 아무나 막 비슷하냐?
맞아, 그건 맞아. 아유, 집중. 응. 나랑 이 각도가 다 요 정도. 그러니까.
하나 끝나고.
끝났어. 에휴. 아이고, 아.
아이야야야야야야. 아야야야야야.
야, 어떻게 그렇게 빠지냐?
내가 딱 보고 있어요. 안 그랬으면 맞았다 그랬을 텐데 저게 안 움직이더라고.
아니지.
야, 너가 안 보고 있었으면 이거 끝났다 그러지.
여기서 보면 딱 조금 빗나가고.
종팔이는 이미 등 주고 있으니까 쟤는 괜찮고.
이제 멧돼지 못해서 한 10년 걸릴 거야. 못해서 10년 걸린다니까.
아, 종팔이 잘 안 보니까 대충 맞으면 그냥 끝난 거야.
어떤 형님이 종팔이 형님이야?
바로. 여기 뒤에 여기. 저 새끼 용팔이. 걸어 여기다. 야, 야.
그러니까 아니 걸어가는데 똥집 걸리면 빠져나와.
걸면서 똥치까지 가면 끝나는 거야 그냥. 아, 아니야, 안 빠져나간다니까. 꺾인다고, 꺾여. 내 말대로 해. 턱 걸어봐, 턱 걸어.
야, 그거 쫑이 나 쪽 빼려고 엄청 두껍게 쳤는데.
턱 걸으면 돼. 턱 걸어. 시내게 주지 말고 턱 걸어.
아, 네.
여기. 아, 근데 각이 되나? 아, 된다.
아니, 가면 되는데
턱 걸면 돼. 자세. 그냥 탁 돌려가면서 그냥.
이게 힘들지.
야, 봐. 턱 걸었는데 네가 너무 깊이 들어갔어.
그게 있는 거거든.
자, 너무 깊이.
저게 너무 여기서 그러니까 걸치면 시내가 많이 먹기
아니, 여기서.
아깝다.
때문에 위에 따위 맞으면
빨갱이들 최고다.
아니, 꺾인다니까.
밑에서 늘어져 빠져나와.
빨갱이로. 빨갱이로 최고다.
이게 밀어서 올라가야겠구만.
아니야, 그게 아니라 여기서 신뢰를 두고 앞에 딱 이렇게 해서
빨갱이를 하라는 얘기가 아니고.
안 돼.
어? 아니, 그러니까
안 된대, 임마.
야, 힘!
이게 따면 저까지 가는데 갖고 가면 이쪽으로 나와버리는데 어딜 이쪽으로 들어가.
얇았네.
싸고 하지 말고 얘기해.
그러니까 그거를
그게 버린 게 그게 다였구나.
이걸 얇게 따면 두 코밖에 안 되잖아.
그게 버린 게 그게 다였어.
밀어.
그러면 희내를 왜 두 개를 해가지고.
밀 때잖아.
밀거나 이쪽으로 해서 쓰리코드 그건 더 힘들지.
그래, 이럴 게 없어서 그래 지금.
붙어갖고 더 안 되지.
긴장해 이 사람 나도 왜?
이거밖에 없어.
엄마, 야,
아, 밀려버렸네. 뭐야? 정통으로 쳤는데 이렇게 밀려버렸네.
이게 걸리면은 시기가 먹어서 늘어져.
어서 오십시오.
이거 끝났어.
다시 올라가고.
아따, 어렵다, 어려워. 무슨 가마를 이렇게 정신없이, 이렇게 집중하고 쳐야 돼, 형님?
아이고, 아씨.
그러니까.
어? 가마를 이렇게 집중하고 쳐야 돼.
아, 그게.
아.
아, 좀 세게 쳐야 되는데.
시도는 좋았는데 이게 안 맞았네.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도 세니까 빠져나가 버린 거야.
어?
세니까 빠져나간 거야. 여기서 제가 실어 먹으니까 그래서 여기서 천천히 와야 되는데 그냥 빠져 올라가 버린 거야.
아, 잘 쳤다.
5개 쳐요, 5개.
빠질 데가 없다.
쿠션.
어우, 쉬운데?
우리 쿠션.
야, 이거 조심해야 되겠다.
어우, 갈아꾸네.
야, 가를 거 왔는데. 아이고, 쫑나겠는데, 따다.
어우, 가라고 또 왔어?
또 따다가
아, 저 들어가기만 맞는 거네, 그냥.
아유, 따닥이지.
아, 다마스는 꼬라지 약하네. 노랍을 쳐야 되는데 피고리가 없잖아. 아, 그래? 너무 선으로? 그럼 80인데.
다 너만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야? 다 그렇게 생각해?
못 들어가. <laughs> 시내가 그려줬는데 어떻게 파고 들어가?
80인데 뭐. 아.
어떻게 그걸 파고 들어가?
야, 이거 또 걸어야 돼. 야, 여기까지 가. 한번 치면 여기 이제 이번에 좀 깊이 쳐야 돼. 깊이 치면 여기까지 오거든. 톡 치면 돼. 톡. 그렇지.
알아.
아씨. 그 또 깊이 쳐야 되는구나.
더 두껍게 걸렸어요. 그래서 더 길게 가야 돼요.
어, 구멍 나왔다.
막 쫄랄까봐서 막 아시아시 이래가지고.
구멍 나왔다. 구멍만 쳐야 돼. 구멍 쳐봐.
걸어서는 안 되잖아.
걸어서는 안 되고 구멍.
야, 구멍 쳐.
구멍을 치는데 앞뒤로 다 있으니까 약간 좀 세게.
일곱 개나 친 거야?
5단만 4, 5단만.
때려.
아니, 뭐 뒤로 해가지고 이렇게 맞아도 이렇게 뒷깎이를 해서 되고 뒷깎이도 있어.
시내로가 없어야 되네, 거의. 시내로가 거의 없어야 돼.
그거는 저기 오야 마음대로 쳐.
자신 있게 쳐보고 들어갈 것 같아.
구멍만 네 번을 못 무조건 되는 줄 알아, 얘네들.
조금 더 안쪽으로. 대박이잖아.
백차 아니야?
너 프로그램 있잖아. 자기가 잘 치는 줄 알아.
됐어, 이거 됐어. Good!
없어. 아이, 뭐야. 그 후루꾸리 자꾸 하려고.
어떻게 답을 그렇게 맞냐?
그러니까, 에이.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시내를 내가 반대로 줬거든.
어?
시내를.